하나 둘 셋, 안녕하세요. <laughs> 유키스의 어, 리더 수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생일을 맞이를 했는데 사무실로 정말 많은 분들이 선물을 주셨어요. 너무 일단 감사드리고요. 이거 옷 이쁘죠? 이거는 우리 회사 이사님이 선물을 줬어요. 스톤에이지.
Nope.
<laughs> 어, 아니에요? 아, 스톤 아일랜드. <laughs> 저 브랜드 잘 몰랐어요. 최근에 사모페인트 일 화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동그라미 동그라미라서 <laughs> 살 좀 뺐어요. <laughs> 동그라미. 춤을 좀 오랜만에 좀 열심히 췄더니 여기 왼쪽 어깨 담이 와서 뭔지는 아직 공개할 수 없어요. <laughs> 앞에 이사님이 <laughs> 몰래 살짝씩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개구장이 수현이. 이것도 이제 우리 탱고뮤직에서 준비해 주셔가지고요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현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우, 감사합니다. 우. 최근에 제가 컬투쇼 고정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? 사랑의 컬세타라는 그 코너를 토요일마다 하고 있는데 일 절씩 노래를 이제 사연을 읽고 전화를 해가지고 노래를 불러주는 이제 그런 코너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좀 듣고 싶은 노래를 좀 불러드릴게요. 아직 나를 잊지 않았다면 제발.